오랜 시간 동안 국민들에게 사랑받았던 케이비에스의 대표 프로그램 한국인의 밥상의 얼굴 배우 최불암이 프로그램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뒤를 이어 새로운 진행자로 나선 이는 다름 아닌 배우 최수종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최근 진행된 한국인의 밥상 칠백 회 특집 녹화에서 최수종이 새로운 엠씨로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최불암은 이천십일 년 일월 프로그램 시작부터 현재까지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한국 고유의 맛과 문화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에는 건강상의 이유로 잠시 휴식기를 가진 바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최불암의 하차 이유를 건강 문제로 추측하기도 했으나 제작진은 이에 대해 최불암 스스로가 아름다운 퇴장을 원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최불암의 소속사 역시 현재 건강 회복에 힘쓰고 있지만 하차가 건강 문제 때문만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제작진은 새로운 진행자 최수종과 함께 만들어갈 한국인의 밥상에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